자, 이번에는 수학공식 해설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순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수학 1학년 때 경우의 수에서 이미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공식은 다 배웠습니다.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여기에서는 주로 이제 순열과 조합도 한번 훑어보고 또 이제 중복 순열이라든가 같은 것이 들어있는 순열, 이런 응용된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단원이 있겠습니다. 자, 우선 순열과 조합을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순열은 n permutation r이었죠. 그죠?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 그래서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있죠. 그죠? 그 다음 n combination r은 어떻게 되죠? 네, r factorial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죠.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r가 같고, 또 n combination r은 n-1 combination r 더하기 n-1 combination r-1. 이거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죠? 요거는 나중에 이항 전개에 가서도 우리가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우리가 1학년 때 배웠죠, 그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기해 보기 바랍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144의 양의 약수의 개수와 양의 약수의 총합을 구해라. 양의 약수의 개수와 양의 약수의 총합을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우선 144를 소인수 분해하는 게 좋겠죠, 그죠? 소인수 분해하면 이건 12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과 4의 제곱이니까 2의 4승, 2의 4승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144 양의 약수는 2의 4승의 양의 약수의 개수와 3의 제곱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더하면 되죠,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3승 더하기 2의 4승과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이게 2의 4승의 약수는 5개 있죠, 그죠? 3의 제곱의 약수는 3개가 있습니다. 이 가로와 이 가로에서 하나씩 뽑아서 곱하면 양의 개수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몇 개 있습니까? 5개, 여기 3개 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4에다가 1 더하고, 그렇죠? 여기다가 지수에다가 2에다가 1 더한, 4에다 1 더한 이유는 4승이죠. 그죠? 1이 하나 더 있다는 뜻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5, 3, 15. 그죠? 5, 3, 15. 15개가 있습니다. 약수의 개수는. 첫 번째.
그 다음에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이걸 그냥 전개해서 더하는 것보다 이 상태에서 그냥 이 가로 다 하고 더해서 곱하면 되죠. 그죠? 그럼 이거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건 초항이 1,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니까 2-1분의 2의 5승 마이너스 1 곱하기. 이거는 다 더하면 9, 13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걸 얼마가 됩니까? 2의 5승 마이너스 1이니까 30, 2에서 1 빼 31이 되죠. 그죠? 31 곱하기 13이 됩니다. 31 곱하기 13은 3, 1은 3, 3, 3, 5, 9, 1, 3, 3이니까 403이 됩니까? 403이 되죠. 그죠? 그래서 답은 403이 되겠다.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총 15개고 약수의 총합은 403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순열이었죠. 그죠? 하나 더 해볼까요? AB를 포함한 8명 중에서 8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B가 이렇게 있고 1, 2, 3, 4, 5, 6 이렇게 6명이 있다는 거죠. 그죠? 여기서 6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울 때 AB 두 사람을 이웃하게 한다. 경우의 수를 구해라. AB를 이렇게 AB를 포함 8명이 있으면 이 중에서 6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데 AB는 서로 이웃하게 하자. 자, 그러면 뽑는다는 표현은 조합이죠. 그렇죠? 8명에서 AB를 미리 뽑아놔야 되죠. 그죠? 이렇게 뽑아놓고 나머지 하나, 둘, 셋, 4명을 뽑으면 되죠. 그죠? AB는 미리 뽑아놔야 되죠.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AB를 제외하면 6명에서 3명, 5명을 뽑는 거니까 5명입니까? 6명입니다. 6명. 6명입니다. 6명을 뽑는데, 자, 그러면 AB 뭐 4명 뽑는 거죠. 그죠? 6명에 6명에서 몇 명? 여기서 4명을 뽑으면 되죠. 그죠? 이건 6 combination 2가 돼서 6 곱하기 5 나누기 2가 되니까 10, 15개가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뽑아놨습니다. 이렇게 뽑았는데 AB는 이웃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 묶어주는 거죠. 하나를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 factorial 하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AB 바꿀 수 있죠? 2 factorial. 그래서 이거 얼마입니까? 5 120이고 이거 240이죠. 그죠? 결국은 240 곱하기 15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처음 배우는 원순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거 복습하는 겁니다.
자, 이제 원순열입니다. 원순열은 뒤집을 수 있는 순열과 뒤집을 수 없는 순열이 있습니다. 뒤집을 수 있는 원탁 순열이 있고 뒤집을 수 없는 염주 순열이 있죠. 염주 순열. 염주라고 해도 되고 뭐 목걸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자, 요거 1번, 요거 2번이라고 합시다. 자, 원탁 순열입니다. A, B, C, D 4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원탁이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럼 A, B, C, D 이렇게 앉힐 수도 있고, A, B, C, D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A, B, C, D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A, B, C, D 이렇게 앉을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서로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이거 일렬순열로 보면 서로 같은 겁니다. 이건 A, B, C, 이건 뭡니까? A, B, C, D고, 이건 D, A, B, C고, 이거는 C, D, A, B고, 이거는 B, C, D, A죠. 그죠? 일렬순열로 볼 때 서로 다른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90도씩 오른쪽으로 계속 회전해가면 같은 것이 되죠. 그죠? 이 원탁을 회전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같은 거, 이 네 개가 다 같은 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 야, 네 명을 일렬로 배열하면 4 factorial이죠. 그죠? 근데 네 개가 같으니까 4로 나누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뭐가 됩니까? 3 factorial가 돼서 6가지가 되는 거죠. 그죠? 원순열 이렇게 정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5명을 원형으로 배열하면 5분의 5 factorial. 왜? 5가지가 중복되니까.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A, B, C 4명을 배열하는데, 그죠? 아무나 한 명이 들어가서 기준을 잡는 겁니다. 아무나. 기준을 딱 잡아버리면, 이거. 한 명 딱 들어가서 기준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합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일렬순열이죠. 3 factorial이라는 겁니다. 아, 한 명을 기준 잡으니까 4명에서 한 명을 빼서 하면 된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명 기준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개 다 사실 같은 거죠. 그죠? 왜 그렇습니까? 원순열의 개수는 n분의 n factorial인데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N분의 n 곱하기 n-1 factorial이죠. 그죠? 그래서 지워져서 n-1 factorial가 되는 거니까, 아, n분의 n factorial은 n- factorial, 즉 4분의 4 factorial나 4-1 factorial나 같은 거라는 뜻입니다. 이게 원탁 순열이고, 자, 이번에는 염주 순열은 뭡니까? 뒤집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염주는 뒤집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목걸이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1번, 2번, 3번, A, B, C, D를 해볼까요? A, B, C, D 이거하고 A, B, C, D 이게 원순열에서는 다른 거지만 이거를 이 칠판 뒤에서 보면 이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목걸이를 이렇게 앞뒤를 바꿀 수 있죠, 그죠? 뒤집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일명 뒤집을 수 있는 순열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원순열의 개수는 꼭 두 개씩 중복됩니다. 원순열 개수에서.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원순열의 개수는 n분의 n 팩토리죠, 그죠? 이거를 2로 나눠주면 됩니다. 이게 염주순열의 개수입니다. 뒤집을 수 있는 순열의 개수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해서 원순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어볼까요? 자, 문제 풀기 전에 또 여러 가지 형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하고 이런 형태, 이렇게 1, 2, 3, 4, 5, 6 이렇게 배치하는 방법. 1, 2, 3, 4, 5, 6, 7, 8. 8명을 배치하는데 이 정삼각형이 배치하는 방법과 이렇게 직사각형 배치하는 방법인데 이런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느냐. 이게 과연 원순열이냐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경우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런 경우는 1, 2, 3, 4, 5, 6 하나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거죠, 그죠? 근데 1, 2, 3, 4, 5, 6 이거하고 이건 다르지만 두 개는 이거하고 이거는 같죠, 그죠? 이거를 120도 회전하면 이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원순열은 원순열인데 6, 2, 4, 6개, 6분의 6 팩토리얼인데 두 가지가 다르죠? 곱하기 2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다르기 때문에 같을 거라고 생각해서 6으로 나눠준 거죠. 그럼 두 가지는 다른 겁니다. 자, 이건 어떻게 되죠? 이거는 잘 보세요. 1, 2, 3, 4, 5, 6, 7, 8. 이거하고 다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여기 출발했죠. 여기서 1, 2, 3, 4, 5, 6, 7, 8. 그죠? 또 1, 2, 3, 4, 5, 6, 7, 8. 다 다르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서 출발하는 건 다 다른 겁니다. 원래 원순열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8분의 8 팩토리얼인데 네 개가 서로 다른 거니까 곱하기 4를 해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돌려보고 같은 것이 아닌 경우에는 그 경우를 우리가 계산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같이 완전 원형이 있지만 이렇게 원순열 형태지만 원순열이 아닌 원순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서 풀어주기 바랍니다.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3번입니다. 여학생 3명과 남학생 4명, 5명입니다. 5명이 원탁에 앉는다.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게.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히는 방법을 구해라. 8명이 원탁. 8명이 원탁에 앉는 경우는 뭡니까? 8분의 8 팩토리아죠. 그죠? 자, 그런데 그냥 그렇게 뿌리면 안 되죠. 그죠? 이렇게 원탁이 있는데, 자, 여학생을 1번, 2번, 3번이라고 하고, 남학생을 A, B, C, D, E라고 합시다. 그죠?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 남학생을 먼저 배열합니다. 남학생 5명을 원형으로 배열합니다. 이렇게. 그럼 얼마입니까? 5분의 5 팩토리아가 되겠죠. 그죠? 배열한 다음에. 요 빈자리가 있죠. 그죠? 요 빈자리, 요 빈자리. 빈자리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의 빈자리가 있죠. 이 빈자리에 앉히면 되는데, 이때는 원형으로 앉힐 필요가 없습니다. 3명을 그냥 5개 빈자리에 그냥 앉히면 되는 겁니다. 그죠? 3명을 일렬순열입니다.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앉히면 되는 거죠. 그죠? 뽑아서 앉히는 겁니다. 순서 막 바꿔도 되죠. 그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총 8명 원탁 앉히는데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5분의 5 팩토리 얼마입니까? 4 팩토리하고 5 콤비네 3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하면 되죠. 그죠? 이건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1440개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예제 4번입니다. 4개의 같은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여기에 서로 다른 4가지 색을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4가지 색을 칠하는 경우인데, 그죠? 회전하여 같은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그랬습니다. 회전하여 같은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쉽게 말하면 여기다가 ABC 하는 거나 ABC, ABC는 원형으로 배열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죠?
그렇죠? 따라서 아, 그런 뜻이구나. 이 부분은 원형으로 배열한다는 뜻입니다. 원형으로 배열하면 돌릴 수 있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러면 우선 어떻게 합니까? 색깔이 네 가지 색이니까 네 가지 색 중에 하나를 뽑아서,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라고 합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P라고 합시다. 뽑아서 P에 배치하는 거죠. 그죠? P에 딱 배치했습니다. P에 뭐 A를 뽑았습니다. 그럼 색깔 몇 가지 남았습니까? 세 가지 색깔 남았죠. 그 세 가지 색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거죠. 그죠? 3분의 3 factorial. 2 factorial이니까 두 가지가 되죠. 그죠? 그래서 4 곱하기 2에서 총 8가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원순열 풀어봤습니다. 자, 이제 예제 5번입니다. 예제 5번부터 중복순열입니다. 자, 중복순열은 뭘까요? 중복해 쓸 수 있다는 뜻이죠. 그죠? 문제를 풀면서 해보도록 중복순열. N 파이 R 해서 N의 R승이죠. 그죠? 중복순열을 어떻게 계산합니까? 예를 들어서 1과 2와 3 세 자리로 세 자리 정수를 만드는 방법. 어떻게 합니까? 세 자리 정수를 만드는 방법. 칸을 세 개 만들어 놓고, 그죠? 여기다가도 세 가지, 여기다가도 세 가지, 여기다가도 세 가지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1, 1, 1, 111이 될 수 있고, 그죠? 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몇 가지입니까? 3의 3승가지가 되죠. 그죠? 요런 걸 중복순열이라고 합니다. 같은 것을 계속 써도 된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예제 5번입니다. 3명의 후보가 선거인단 6명에 의해서 선출될 때 기명투표한다고 했습니다. 기명투표. 경우의 수를 구해라. A, B, C 3명이 있고, A, B, C 3명이 이렇게 있고, 선거인단은 A, B, C, D, E, F라고 합시다. 자, A, B, C 3명에게 투표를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자, A, B, C 3명에게, 자, 그러면 A, B, C, D, E, F가 뭘 찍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죠? A는 A 찍고, A 찍고, B 찍고, B 찍고, B 찍고, C 찍었습니다. 그러면 B가 3표, A가 2표, C가 1표 돼서 B가 당선되죠. 그죠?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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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 이건 뭡니까? 이것도 B가 3표, A가 2표, C가. 근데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겁니까? 같은 겁니까? 모두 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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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를 찍을 수 있죠. 그죠? 이거 두 개 다른 겁니다. A가 3표 됐지만 이거는 B가 A를 찍은 거고 이건 B가 B를 찍은 거죠. 그죠? 기명투표이기 때문에 바꾸면 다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A를 다 찍을 수도 있죠. 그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A, B, C 세 개를 이용해서 같은 것을 써도 좋으니까 몇 개를 써라? 6개를 써라는 뜻이죠. 그죠? A, B 세 개. A만 다 써도 되죠. 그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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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그러니까 6군데에 다 어떻게 합니까? 여기도 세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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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세 가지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N 파이 R. 그래서 3파이 6이 되는 거죠. 그죠? 3의 6승이 되는 겁니다. 3의 6승이 이 6명의 선거인단에 의해서 3명의 후보에게 기명투표하는 방법입니다. 기명투표였습니다. 자, 문제 하나 더 풀어볼까요? 자, 이번에는 예제 6번입니다. 모르스부호가 있습니다. 두 개. 이 모르스부호를 사용하여 모르스부호. 이게 뭔지 아시죠? 그죠? 군인들이 이제 무선 통신 방법인데 두 가지 기호로 상대편에게 보내는 겁니다. 조합해서 보내면 자기들끼리 서로 약속을 해서 숫자나 또는 글씨를 만들어서 서로 암호로 무선을 치는 그런 방법입니다. 두 가지 문자. 이진법과 똑같습니다. 이진법은 0과 1로 이루어져 있죠. 그죠? 이건 점과 이건 돈이라고 하죠. 돈. 돈, 이건 스라고 합니다. 스. 돈, 스, 길게. 그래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한 개 이상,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를 사용하여 몇 개의 부호를 만들 수 있느냐. 한 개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쓰면 되죠. 그죠? 그래서 2의 1승 해가지고, 그죠? 두 개를 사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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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 돈, 스, 스. 네 가지가 있죠. 2의 4승. 뭡니까? 2의 제곱이죠. 세 개 하면 어떻게 됩니까? 돈, 돈, 돈 이렇게 스, 이렇게. 그러니까 세 군데에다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2의 3승이 되는 거죠. 그죠? 아, 네 가지는 2의 4승이 돼요. 이거 다 더하면 되죠. 그죠? 이건 초항이 2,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이죠. 그죠? 2의 4승 마이너스 1이니까 16, 15가 되죠. 그죠? 총 15개의 부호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15개 부호. 이거 뭐 개수를 여러 개로 하면 수도 없이 많은 부호를 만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2의 1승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 잘못 계산해. 30이죠. 30. 30이죠. 그죠? 아, 앞에 2를 뺐죠. 그죠? 2 들어가야 되죠. 그죠? 32, 30. 자, 예제 7번입니다. 4개의 숫자 1, 2, 3, 4를 이용하여 중복을 이용해도 좋으니까 4자리 자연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에서 2300보다 큰 자연수 몇 개가 있느냐? 1, 2, 3, 4, 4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중복을 해도 좋으니까 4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2300보다 큰 자연수는 몇 가지가 있느냐? 2300보다 큰 자연수는 맨 앞에가 뭐가 오는 거죠? 첫 번째 3이 오는 게 있죠. 그죠? 3이 오고 뒤에 이렇게 세 자리 배열하는 방법. 또 4가 오고 이렇게 세 자리 배열하는 이런 경우들은 전부 다 2300보다 크죠. 그죠? 4, 3000으로 시작하니까 4000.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입니까? 뭐 다 들어갈 수 있죠. 네 가지 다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4파이 3이죠. 그죠? 4파이 3을 4의 3승계죠. 그죠? 4의 3. 따라서 이것도 뭐 차니까 4파이 3이죠. 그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네 가지, 여기 네 가지, 여기 네 가지 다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중복을 허락해서 좋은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건 뭡니까? 2 곱하기 4의 3승이 되겠죠. 그죠? 4의 3승은 2의 6승이니까 64죠. 64니까 128이 됩니까? 두 번째는 뭡니까? 2300보다 큰 자연수는 2, 2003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런 경우하고 2, 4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하고, 그죠? 이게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경우는 이거보다 크죠, 그죠? 2, 3 다음에 뒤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더 크죠. 2, 4가 더 크면 더 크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 몇 가지입니까? 이거는 4개에서 2개를 뽑는 거죠, 그죠? 이것도 4개에서 2개를 뽑는 거죠, 그죠? 이거 얼마입니까? 4의 제곱. 4의 제곱이니까 16, 10, 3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128하고 32를 더하면 되죠, 그죠? 그럼 160가지가 됩니까? 총 160가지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